당장 상환이 어려우시면 대출 기한을 연장하실 수 있어요.
응. 더 해야 돼.
그럼 그거예요. 하는 거 아니고 못하는 거거든요. 내가 해야 되는데 사회생활이 적성에 잘 안 맞고.
집 가고 싶은데 집이 여기야. 행복이, 행복이, 행복.
1번 문제입니다. 8구 넣기를 8원이요. 3원이요. 4원이요.
오늘 비가 오니까 엄마는 우산 들고.
<laughs> 여긴 우산?
어, 비 안 맞아야지.
엄마 지금 가슴이 콩닥콩닥거려.
아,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?
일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 너무 일을 많이 했나?
하고? 이제 바꾸고 있다 점점점.
이게 목요일날에 퇴근하면서 오면은 거길 지나. 그래서 내가 퇴근 전에 엄마 들어가 본다 인스타를. 남았나 안 남았나 사워도 남았다 그러면 한 번 들려봐. 가지고 올래? 자, 우리 이제 나올까?
언니 때문에 했어요.
왜? 왜 언니가 왜?
언니가 엄마한테 이럴까.
응. 여기까지 하고 쉬는 시간 줄게.
아유, 여기.
알겠지? 여기 별로 없어서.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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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비오요, 빨리 가고 싶다.
여기다 올릴 거야 이제. 잠깐만 옆으로 가세요.
엄마 내일 오면 안 돼요?
내일도 엄마 데리러 가지.
아, 엄마 멀찌에 내려오는데?
엄마 5시에.
아이고, 날개 있냐? 날개 없잖아.
엄마 뒤에 날개 있어.
아니야, 거짓말 치지 마.
엄마 날개 안 보여?
안 보여. 아니,
모르면 안 해도 돼. 사식 불어, 사식 불어, 사식 불어 나는 사단. 에너지 넘치는 나를 봐. 팔팔해 팔팔해 나 너와 우리 모두 팔당 팔당 팔을 번쩍.
이거 색깔 골라.
누구? 이도아?
무슨 색? 분홍색? 딸기 맛? 아니야, 빨간 여기. 힘이.
저러 다칠까봐. 그지 않아? 조심히 타야 돼. 뒤로 꿍 간다. 단호박 크림치즈 치아바타. 단호박이랑 크림치즈. 이건 치아바타, 요거는 바게트. 맛있겠다. 너무 커.
얼굴도 제대로 도시락도 하나 제대로 못 사지.
단호박 크림치즈 진짜 짱 많아.
그게 다 둘이 얼마나 끔찍해.
끝.
지난번에 네가 그랬지.
아이고, 차 깨끗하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네. 아,
고기 썰어가지고.
네. 훨씬 나아요. <laughs>
훨 나은 게 아니고 조금 나.
감사합니다.
조심해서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게 1년밖에 안 입은 체육복이라는 게 말이 되냐고. 남자들은 원래 이런가? 옷이 되게 맛있네.
선우는 자기 혼자 공부해서 전교 3등이에요. 진짜 똑똑한 사람은 아빠 백만 믿고 사는.
귀여워 귀여워. 내일 입혀봐야지.
너가 잘못한 거 아니야.
어쩔 수 없지.
괜찮아. 나도 다시 시작할 거야. 나.
엄마? 아, 진짜? <laughs> 조심히 가. 다음 주에 봐.